안녕하세요. 신디니트입니다. 이삼팔 번하고 그 옆에 이렇게 카키색 모헤어가 놓여져 있는데 어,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. 그래서 같이 한번 떠봤습니다. 색감이 정말 오묘하고 멋있어요. 먼저 이삼팔 번이고요. 이거 저번에 영상으로 보여드렸었는데 일공사 번에 예, 회색빛이 조금 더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에는 이제 회색 램스울이 들어가서 이일공사 번보다 조금 더 진합니다. 이제 이것만 단독으로 떠도 예쁜데 여기에 요 카키색 모헤어, 요 카키색 모헤어하고 장미색 모헤어는 유독 부드럽습니다. 거기에 이제 저 섞어서 육 밀리미터로 떴어요. 굉장히 멋있죠. 이거는 꽈배기가 들어가면 더 예쁠 것 같아요. 단색도 예쁜데 왠지 꽈배기가 들어가면 더 멋있을 것 같습니다. 이 이삼팔 번 저 실에 회색이 들어가 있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부분 부분 회색빛이 나오는 게 예, 굉장히 멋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떠도 예쁠 것 같아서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